안녕하세요. 김종길 국어논술학원 목동관 중등부에 있는 강사 김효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강사라는 직업을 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누군가를 가르쳤을 때 희열감이 좀 있어요. 이를테면 중학생 때 국어 수학을 굉장히 잘했어서 친구들 앉혀놓고 가르쳐주기도 했거든요. 그 친구가 학원을 안 다니고도 점수가 한 20점 가량이 뛰었어요. 그래서 그 기억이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어서 이제 강사라는 직업을 택하게 됐고요. 많은 순간들이 뿌듯한데 처음에 말하기도 힘들어서 제가 너는 그럼 나와서 칠판에 네 의견을 적어봐 이랬을 때도 의견도 못 적어서 OX만 적었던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나중에 토론을 할 때 어른들도 생각하지 못한 되게 좋은 얘기를 해줬었어요. 그래서 그런 순간들이 정말 뿌듯한? 일단 국어 개념들이 굉장히 말이 딱딱해요. 문학 작품을 하나를 보면 여러 가지 개념들이 막 뒤섞여 있어서 친구들이 이거를 이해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결국에 그걸 막 파헤쳐가지고 잘 보면은요, 하나로 조립이 되게 예쁘게 돼요. 이 조립을 해서 잘 전달을 해주면 이해하기 훨씬 쉽다? 제가 가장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죠. 잘 분해하고 잘 조립하고. 국어학원에 와서만큼은 힐링이 되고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 그게 저의 모토입니다. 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걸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거야. 일단은 개념 설명 한번 쫙 할게요. 직유법이라는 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원관념이라는 대상을 다른 보조관념을 갖고 와서 직접 연결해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연결어가 필요하거든. 둘이 완전히 똑같진 않아. 그래서 연결어 중간에 들어가는 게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인 듯, 뭐뭐인 양, 뭐 요런 애들이 들어가. 그래서 직유법 좀 잘 한다 하시는 친구들은 이런 연결어 있는지 없는지부터 찾아보시죠. 그런데 은유법은 있잖아. 어떤 일부분이 같은 게 아니라 둘이 완전 똑같은 거야. 그래서 A는 B다 라는 방식으로 가장 많이 배우죠. 그래서 중간에 연결 없이 은이나 는 이런 애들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오늘 니네가 집에 가갖고 수업이 어땠는지 선생님은 어땠는지 엄마가 되게 궁금해하실 거야. 그러면 너는 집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겠지. 우리 선생님 완전 제니처럼 예뻐 라고 얘기를 했어. 아, 물론 제니가 여러 제니가 있어요. 그랬더니 옆에서 은우가 뭐라 그러냐면 진짜 열받는 거야. 아, 선생님이 제니처럼 예쁘다고? 야, 우리 선생님은 제니야 라고 은근히 동급을 만들어 버렸어. 자, 차이 아시겠죠? 아까 직유법에서 제니처럼 예뻐는 어떤 거예요? 선생님이랑 제니의 예쁜 어떤 부분이랑 닮았다는 거야. 근데 아까 은우가 얘기했던 야, 우리 선생님은 제니야 라고 했던 건 그냥 선생님 자체가 제니인 거야. 둘이 똑같은 거야. 요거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인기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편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친구들을 길 가다가 만나면 저도 모르게 좋아가지고 <laughs> 손잡고 방방 뛰거든요, 같이. 아! 이러면서 뛰거든요. 아마 애를 키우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엄마지만 친구이고 싶다 이런 마음? 그리고 대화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더 친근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이를테면 논술 수업에서는요, 다른 친구들도 있어서 얘기하기 부끄러웠을 텐데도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자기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편하게 얘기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저를 편하게 생각해 주는 것 같고, 얘들아, 우리 맨날 수업 시간에 하는 그런 얘기 있지. 칸트 배웠다고 수단과 목적 맨날 얘기하잖아. 나는 너네한테 수단이 될 수도 있지만 목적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이야. 마찬가지로 나도 너네를 수단으로만 보지 않거든. 그래서 우리가 서로 목적이 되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
잘 가르쳐 주시고
수업이 재미있고
선생님이 편해서 좋았어요.
수업 시간에 참여도를 높이려고 노력하신 모습이
어려운 개념을
이해가 잘 되게 설명해 주셔서
절대 수업에서 졸 일이 없고
깊이 생각을 해보고 다양하게 의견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옛날에 쓰이던 어휘들을 재밌게 잘 이해될 수 있게 설명을 해주셔서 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다 아는 말이겠지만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앉아서 멍 때리고 있으면 그 순간 여러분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 어느 순간에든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상태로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중등간에서 봐요. <laughs>